하루 십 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최근 메타버스를 사업화하려는 거물급 기업들의 행보가 점점 빨라지는 양상입니다. 국내의 경우 네이버 자회사 제페토에 이어 에스케이텔레콤이 이프렌드를 앞세워 메타버스 플랫폼 레이스에 본격 가세했습니다. 페이스북은 최근 메타버스 개발 전담 조직을 띄우며 회사 차원에서 공격적인 투자에 나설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가상현실 기반 회의 앱 호라이즌 워크룸이 이러한 투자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씨이오는 함께 일하는 것은 메타버스를 사용하는 주요 방법들 중 하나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삼월 상장한 메타버스 플랫폼 로블록스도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로블록스는 자사 메타버스 플랫폼을 수천 명이 동시에 콘서트를 참여하고 학교 수업을 듣거나 회사 회의를 할 수 있는 몰입적인 가상 허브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비디오 게임 포트나이트, 게임 개발 엔진 언리얼로 유명한 에픽게임즈도 지난 사월 십억 달러 규모 투자를 유치하면서 메타버스 전략에 대한 투자를 강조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행보도 점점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는 최근 실적 발표 후 가진 컨퍼런스 콜에서 enterprise 메타버스를 개발하고 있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투비를 겨냥한 메타버스 플랫폼을 다듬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어서 주목됩니다.
네이버 파이낸셜과 카카오페이, 엔에이치엔 페이코 등 간편결제 업체들이 오프라인으로 결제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사의 차별화 전략을 내세워 신용카드 결제가 주를 이루는 오프라인 결제 시장에서 지배력을 강화하려는 모습입니다. 네이버 파이낸셜은 최근 오프라인 결제에 특화된 별도의 앱을 내놨습니다. 이를 통해 결제와 멤버십 적립, 쿠폰, 주문하기 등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이버페이의 차별화는 네이버 생태계에 있습니다. 네이버 생태계와의 연계한 혜택을 내놓으며 lock-in 효과 전략을 펼쳐왔습니다. 카카오페이의 경우 일찍이 큐알코드 또는 바코드를 통한 오프라인 결제를 지원해왔습니다. 특히 결제 가맹점을 유통업계 전반적으로 확산한 점이 특징입니다. 편의점부터 마트, 아울렛, 면세점, 백화점까지 확대했습니다. 가맹점이 늘어나면서 지난 이 분기 카카오페이 오프라인 결제액도 전년 동기 대비 팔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총 거래액은 육십오 퍼센트 성장한 이십사조 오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엔에이치엔페이코의 오프라인 결제 차별화는 특정 대학기관 및 기업에 제공하는 기업용 서비스에 있습니다. 캠퍼스와 페이코 식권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모바일 식권 제휴사가 늘어나고 캠퍼스존 내외부 프랜차이즈가 증가하면서 이 분기 페이코 오프라인 결제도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온라인 중고거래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는 중고나라와 당근마켓이 자체 간편결제 시스템 도입을 계획 중입니다. 중고나라는 연내 자체 간편결제 서비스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고나라에 따르면 지난해 누적 중고거래 규모는 약 오조 원입니다. 중고거래 플랫폼 번개장터는 이천십팔 년부터 자체 간편결제 시스템인 번개페이를 도입해 운영 중입니다. 번개장터에 따르면 지난해 번개페이 거래액은 천오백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육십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최근 천칠백팔십구억 원 투자 유치를 통해 실탄을 확보한 당근마켓도 연내 자체 간편결제 당근페이 구축을 계획 중입니다. 배달앱 일 위 사업자 배달의 민족도 배민페이를 도입해 운영 중입니다. 배달의 민족 운영사 우아한 형제들에 따르면 올 이 분기 선불 충전금 규모는 사십삼억 팔백만 원입니다. 배달의 민족에서 쓸 수 있는 상품권을 주고받을 수 있는 상품권 선불 충전금 규모는 오십일억 팔천백만 원입니다.
삼성전자의 신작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사전 예약 구매가 이통사양 물량과 자급제폰 인기에 팔십만 대에 육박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사전 예약 기한은 이십삼 일까지나 이미 온오프라인몰에서는 예약 물량 대부분이 품절된 상태입니다. 이동통신업계에 따르면 지난 십칠 일부터 지난 주말까지 예약 판매된 Z 폴드 쓰리, 플립 쓰리의 물량은 약 사십오만 대로 추산됩니다. 예약 판매 후반으로 갈수록 판매 속도가 떨어지는 점을 감안해도 이통사 합계 기준 육십만 대까지 가능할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여기에 자급제 판매량까지 합치면 팔십만 대까지 가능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이동통신사는 예상보다 높은 지원금을 통해 실질 구매가를 낮췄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는 갤럭시 Z 플립 쓰리 지원금을 이십오만 오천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도 월 팔만 오천 원대 이상 요금제에 오십만 원 지원금을 예고했습니다. 이 통사의 공시지원금과 추가 지원금을 적용하면 백이십오만 사천 원의 Z 플립 쓰리의 실구매가는 육십칠만 구천 원 선으로 낮아집니다. 대리점의 한 관계자는 갤럭시 Z 폴드 쓰리보다는 갤럭시 Z 플립 쓰리에 대한 문의가 더 많다. 특히 여성층에서 갤럭시 Z 플립 쓰리에 대한 인기가 높다며 아직 사전 예약 판매이기 때문에 흥행 여부를 논하기에는 이른 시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애플이 오는 구월 공개할 예정인 신형 아이폰 십삼 시리즈의 지문 인식 센서인 터치 아이디 재탑재 문제를 놓고 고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애플은 터치 아이디를 부활하되 디스플레이 화면 아래에 지문 센서를 통합하는 디스플레이 내장형 터치 아이디 채택을 확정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은 이천십칠 년 아이폰 X 출시부터 생체 인식 보안 기능을 페이스 아이디로 통일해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마스크 착용이 보편화되자 페이스 아이디만으로 안면 인식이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고 사용자의 불만이 높아지자 다시 터치 아이디를 부활하는 방안을 검토해왔습니다. 일각에서는 아이폰 십삼과 아이폰 십삼 프로를 구분해 각각 별도의 방식으로 터치 아이디를 통합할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실제로 올해 출시한 신형 아이패드 프로나 아이패드 에어의 경우 터치 아이디가 별도의 홈버튼이나 디스플레이에 내장되지 않고 전원 버튼에 통합됐기 때문에 아이폰 십삼 시리즈도 이 같은 사례를 따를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삼성 갤럭시 등 최근 출시되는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 디스플레이 하단에 가볍게 손가락을 가져다 대면 광학 센서나 초음파 센서를 통해 이를 인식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내장형 지문 센서 채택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비트코인 가격이 석 달 만에 다시 오만 달러 선을 넘었습니다. 코인마켓캡 등 거래소 기준으로 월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경 비트코인은 전날보다 이 퍼센트가량 오른 오만 백이십 달러에 거래됐습니다. 정오 무렵 오만 달러 선을 넘기 시작한 비트코인 가격은 오후 한 시께는 오만 삼백 달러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비트코인은 지난 사월 중순 육만 사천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으나 이후 중국의 고강도 규제 등 잇단 악재로 하락세로 돌아서 한때 삼만 달러 선 아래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코인게코닷컴에 따르면 이달 이십이일 기준 가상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은 이조 천육백 달러였으며 하루 거래량은 천억 달러 수준입니다.
공급 차질을 빚었던 모더나 코로나십구 백신이 구월 첫째 주까지 칠백일만 회분 들어옵니다. 보건복지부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지난 이십일일 모더나 측으로 구월 첫째 주까지 칠백일만 회분을 공급하겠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이십삼일 월요일에 모더나 백일만 회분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나머지 육백만 회분은 구월 첫째 주까지 순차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팔월 칠일 도입된 백삼십만 회분을 포함해 총 팔백삼십일만 회분이 공급되며 이는 팔월 육일 통보된 절반 이하보다 크게 증가한 물량입니다. 하지만 당초 약속보다 이백십오만 회분이 적은 데다 구월 도입 물량과 일정이 확정되지 않아 백신 공급 불안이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구월 물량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모더나사와 지속적으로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